안녕하세요. 저희 세 번째 공구 아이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어, 이 아이템은 이제 겨울 내 입으시기 좋으신 쓰리피스 아이템입니다. 오늘은 모델이 한 분 더 추가가 되었는데요. 어, 모델 스펙은 사사 반 사이즈에 키는 백육십 사이즈고요. 저는 백육십팔에 육십육 사이즈 입습니다. 근데 저는 엉덩이가 크고 하체가 굉장히 두꺼워서 좀 하체는 좀 크게 입는 스타일이에요. 칠칠도 입거든요. 참고해서 두 모델 컷 한번 봐주세요. 이 제품은 안에 후드 집업하고 패딩 조끼 그리고 바지 이렇게 세 가지 아이템 쓰리피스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어, 안감은 융털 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 온스 웰론 소재로 되어 있어서 한겨울 내 따뜻하고 부드럽게 입으시기 좋은 소재입니다. 웰론이라고 하시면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웰론이라는 뜻은 오리나 거위털을 대체재로 만든 소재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보온성은 좋고 음, 가격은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소재이고요. 동물보호단체에서 오리나 거위를 보호하기 위해서 사용하면서 더 유명해진 소재입니다. 근데 거위털 못지않게 굉장히 따뜻합니다. 옷 디테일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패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웰론 소재가 많이 들어있어서 따뜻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주머니도 있고 뒤쪽에 후드 집업이 있어서 이렇게 예쁘게 연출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전체적인 핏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지 핏을 보시면 바지 밑단이랑 핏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어요. 어느 분이 입으셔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바지이고, 바지 밑단에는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조여서 입으실 수 있도록 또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백육십 사이즈 키에 이게 좀 길게 느껴지신다면 스트링을 조여서 이렇게 연출하시면 기장 줄임 없이 예쁘게 연출해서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쓰리피스이기 때문에 한 번에 세트 아이템으로 입으시면 굉장히 예쁜데요. 단품으로 따로 활용하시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조끼 벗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조끼 벗은 모습인데요. 이렇게 두 개만 같이 입으셔도 예쁘고 후드 집업 따로 바지 따로 연출하셔도 손색이 없습니다. 후드도 이렇게 디자인이 굉장히 디테일한 데가 다 예쁘게 되어 있어서 예쁘고요. 요 후드 집업 안쪽을 또 보여드릴게요. 안쪽은 융털 안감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입어보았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맨살에 제가 닿아보았는데요. 엄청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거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후드 집업과 바지만 입었을 때 핏 한번 봐주세요. 바지 뒷부분에 이렇게 포켓이 엉덩이 쪽에 하나가 있습니다. 데일리 아이템으로 굉장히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입은 거는 블랙 컬러를 입었고요. 저는 백육십팔에 육십육 사이즈 입는 사이즈입니다. 전체적인 핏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템은, 어, 아까 전에 사사 반도 잘 맞고 오오 사이즈, 육십육, 그리고 슬림 칠십칠까지는 커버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저도 조끼 벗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여유가 있어서 날씬 칠십칠까지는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후드 쓴 모습, 그리고 바지 안에도 기모가 좀 굉장히 잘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엄청 부드러워서 맨살에 입으셔도 너무 좋네요. 제가 까끌거리는 거 너무 싫어하는데 엄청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저는 백육십팔 기장으로 스트링 안 조였을 때 기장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에 아까 전에 그 백육십 신장 그 바지 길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스트링 조인 먼저 모델 컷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 공구로 진행할 부츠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 부츠는 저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수입 브랜드에서 나온 부츠입니다. 이 브랜드 신발의 특징이 굉장히 가벼운 경량 신발이고요. 대부분 요즘 겨울에 신으시는 가죽 부츠 하나를 재어보았을 때 오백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요 무게는 이백육십오 그램 정도로 나왔고 엄청 가볍습니다. 직접 신어보시면 되게 가볍다고들 많이 칭찬해 주시는 신발이에요. 그리고 요 부츠의 장점이 털이, 지퍼를 열어보시면 요 발목부터 발바닥, 발등까지 다 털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하고요. 기본 물튀김 방수가 되어 있어서 생활 방수가 됩니다. 그래서 눈 오거나 비 오는 날에 젖지 않고 신으실 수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막 물 웅덩이에 풍덩 들어가서 완벽 방수는 아니니까 그렇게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기본적인 생활 방수가 다 되기 때문에 발 시렵지 않고 젖지 않게 잘 신으실 수 있는 부츠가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발바닥 보시면 미끄럼 방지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미끄럽지 않게 엄마들 신으시기 좋은 부츠입니다. 사이즈는 이백이십오부터 이백오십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 사이즈 신으시면은 알맞게 맞으실 거예요. 병원에도 들어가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발 아프신 엄마들에게 추천드리는 신발입니다. 제가 이 세 가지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직접 착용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제가 직접 한번 신어볼게요. 제가 한번 신어보았는데요. 지금 신은 컬러는 초코 브라운 컬러예요. 굉장히 맛있는 초콜릿 색깔이고요. 안에 털은 하얀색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예쁩니다. 앞모습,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다른 컬러도 신어보겠습니다. 이번에 신어본 컬러는 베이지 컬러입니다. 밝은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제가 한번 돌아볼게요. 마지막으로 블랙 컬러 신어보았습니다. 블랙 컬러는 안에 털이 살짝 그레이빛 도는 짙은 그레이 색깔로 배색이 되어 있고요. 때 타는 거 싫어하시는 엄마들은 블랙이나 초콜릿 색깔 추천드립니다.
스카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 건데요. 컬러는 아이보리, 그레이, 블랙 세 가지 컬러로 저희가 진행을 할 겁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길고 넉넉해서 숄로 두르셔도 되고 목도리로 사용하실 수 있는 스카프입니다. 제가 한번 컬러별로 한번 연출을 해볼 테니까요. 한번 봐주세요. 블랙 컬러 먼저 한번 제가 코디해 보았는데요. 블랙 컬러인데 밑에 이렇게 예쁘게 큐빅이 장식이 되어 있어서 어둡지 않고 은은하게 예쁘게 연출을 하실 수 있는 목도리입니다. 굉장히 따뜻하고 소재는 울입니다. 울 소재인데 기장감도 길어서 목도리 하셔도 예쁘고요. 제가 숄로 하실 수 있는 모습도 한번 연출 보여드려 볼게요. 이번에는 숄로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양 끝단에 큐빅으로 장식이 예쁘게 되어 있어서요. 숄로 연출을 하셔도 굉장히 예쁘고 멋스럽게 연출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내리면 기장이 굉장히 길어요. 이렇게 길어서 가끔 저희 엄마들 배 가리고 싶으신 엄마들은 이렇게 내려서 여기다 브로치 하나 해주시면은 배 가리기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그냥 쭉 내려서 연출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앞쪽으로 묶어서 배 가리기용으로도 괜찮고요. 그냥 멋스럽게 아무렇게나 툭툭 그냥 걸치셔도 예쁘게 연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거 아이보리하고 그레이 컬러도 한번 연출해 볼게요. 이번에는 그레이 컬러 한번 연출해 보았는데요. 요렇게 그냥 묶어가지고 목도리로 활용하셔도 굉장히 예쁩니다. 아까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숄로 요것도 연출하셔도 예쁘고요. 요렇게 묶어보셔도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묶는 법 혹시 궁금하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알고 계시면 여러 목도리 이렇게 매시면 예쁘니까요. 한번 활용해 보세요. 한쪽 부분은 요 정도 길이로 짧게 잡아주시고요. 한쪽은 길게 늘어뜨려 주십니다. 긴 부분을 먼저 한 바퀴 돌릴게요. 그리고 요 남은 손으로 위에서 아래로 넣어주시고요. 여기 있는 요 밑으로 손을 넣어주시고요. 여기 있는 걸 가져옵니다. 해서 그냥 빼주시면 돼요. 위로.
이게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요. 저도 한 열 번 연습했어요. 연습해 놓고 손에 길드니까 이제는 쓱쓱 할 수 있는데요. 저도 요게 예뻐서 배웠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많이 헤맸습니다. 근데 한번 알아놓으시면은 여러 목도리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고, 매신 다음에 여기 앞부분 조금 연출해 주시면은 훨씬 예뻐요. 여기를 풍성하게 더 꺼내셔도 되시고요. 제가 지금 거울을 안 보고 묶는 거라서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요거 하나 배워놓으시면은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보리 컬러 한번 연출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한 바퀴만 쓱 넘기시기만 해도 예쁜 숄로 연출하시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요거는 하나만 둘러주었는데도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 화사해 보여요. 그래서 옷이 뭐 아이보리나 베이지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연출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만 툭 둘러서 목도리처럼 또 활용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걸쳐주셔도 예쁩니다. 숄, 목도리 다양하게 연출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원하시는 컬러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사용하셔서 활용해 보세요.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습니다. 받아보시는 분들에겐 정말 값진 선물이 될 거예요. 연말 선물 기획하시는 분들도 요거 추천드립니다. 톡톡하고 부드러운 니트 스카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컬러는 블랙, 버건디, 머스터드, 크림색 이렇게 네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스카프 매시기 어려우신 엄마들에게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고리형으로 되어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연물, 연말 선물로도 괜찮아서 한번 제가 착용컷 보여드려 볼게요. 한쪽이 이렇게 고리로 되어 있어서 고리로 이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시기만 하면 돼가지고요. 굉장히 편하고 예쁩니다. 이게 부드러운 니트 소재라 따뜻하고 잠깐만 제가 이렇게 팔에 걸치고 있었는데요. 팔이 후끈후끈 따뜻하네요. 레이스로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어서 어느 옷에나 포인트 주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앞으로 하셔도 되고 조금 옆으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주 입으시는 옷 컬러에 매치해서 사용하시면 좋고 연말 선물로 너무 괜찮으니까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